씨앗 부모. 안녕하세요. 페이빌로의 원초입니다. 아이들에게 네 꿈이 뭐니? 라고 물어보면 요즘 아이들은 대부분 유튜브 크리에이터요, 연예인이요, 게이머요 등 직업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어린 시절 대부분 그랬죠. 꿈은 곧 직업이었습니다. 지금 제 스스로에게 꿈이 뭐지? 라고 물어보아도 대답은 마찬가지인 듯 싶습니다. 저 역시 이루고자 하는 어떤 직업이 먼저 떠오릅니다. 그러나 어릴 적 꿈과 달라진 것이 있다면 이제는 그저 환상에 젖어 그려내는 꿈이기보다 나의 성향을 더 잘 알고 내가 원하는 바를 더 구체적으로 알게 되었고 이를 이루기 위한 방법도 스스로 구체적으로 계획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잘할 수 있는데, 잘하고 싶은데 막상 한 발을 떼기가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나의 역할의 무게 때문입니다. 아이들, 생활비, 부모님, 노후 문제 등 당장 닥쳐올 문제들이 생각나기 시작하면 나의 꿈은 어느새 저 멀리 떠나가 버리는 듯 합니다. 저 멀리 떠나버린 듯한 그 꿈을 애써 외면하며 매일 주어진 삶을 살다가 보면 또 문득 일터에서 내가 지금 왜 일을 하고 있지? 가정에서 내가 지금 왜 일을 하고 있지? 한숨 섞인 말을 내뱉게 됩니다. 공허하고 외롭고 초라해집니다. 꿈은 본래 희망적입니다. 긍정적입니다. 에너지의 원천이 됩니다. 지금의 나의 생각, 공허하고 외롭고 초라해 보이는 지금의 생각과 비교해보면 나는 꿈을 잃어버린 사람 같습니다. 잠시 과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각자의 경험들이 다르니 우선 제 이야기로 해볼게요. 저는 그래도 행복한 추억이 있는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어릴 적 힘든 일도 많았지만 신앙생활도 열심히 했고 어려움들도 믿음으로 잘 이겨내고 어른이 됐습니다.
저는 꿈이 특별히 없었기 때문에 원하는 대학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대학을 안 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원하는 학교 두 곳에 원서를 넣었고 그 중에서도 조금 더 원하는 학교가 생겼습니다. 그 학교에 합격하기를 바랬고 제 바람대로 합격을 했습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학교 생활을 하면서 연애도 했습니다. 처음 하는 연애에 세상을 다 얻은 듯 했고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를 가졌습니다. 그 어떤 기쁨과도 바꿀 수 없는 행복이었습니다. 아이를 키우다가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력서를 냈고 합격을 했습니다. 너무나 기뻤습니다. 제게 그 후로 두 아이를 더 주셨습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 자리는 그러한 행복들, 간절히 바라던 그 기도 제목들이 켜켜이 쌓여있는 그 자리입니다. 돌아보니 꿈이라는 건 하나의 직업이 아니라 내가 바라고 원하던 일상의 크고 작은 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이 자리는 그 꿈들이 켜켜이 쌓여있는 자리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매 순간 응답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증거들이 내 눈앞에, 내 기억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내가 꾸고 있는 꿈들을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상황과 여건이 주어지지 않더라도, 심지어 그 일을 계획하고 기도하다가 그 길이 막히더라도 그것이 내 마음을 답답하게 하지 않을 수 있답니다. 나를 낙심하게 만들지 않을 수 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의 생각을, 내 마음의 소망을, 내 마음의 꿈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내 꿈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꿈이라면 지금 이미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해 일하고 계심을 믿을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넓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 안에 미리 씨앗을 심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꿈의 씨앗을요. 하나님의 꿈, 거룩한 꿈, 이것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앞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됩니다. 꿈꾸고 걸으며 기다리기. 우리가 결정한 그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그때.
제게는 늘 다르게 느껴졌던 하나님의 그때, 제가 좀 성격이 급하거든요. 하나님의 때를 믿는다면, 하나님의 그 때를 신뢰한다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보잘것없어 보이는 지금의 그 일, 의미를 잃어버렸다고 생각되는 그 일, 그 일들에서 의미를 되찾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첫 아이에 비해 둘째와 셋째에게 시간과 정성을 더 많이 할애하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다른 일을 하느라, 지금도 다른 꿈을 꾸느라 둘째와 셋째에게 더 많이 관심을 가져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둘째와 셋째 아이에게 더 관심을 쏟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여주기로 다짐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 집 패밀리 스쿨을 다시 듣기로 반복해 들으며 아이들을 가르칠 준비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생활 습관을 바르게 가질 수 있도록 옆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도와주기로 다짐했습니다. 또한 지금 일하고 있는 곳에서 손님들을 맞을 때 주님을 대접하듯, 주님을 대하듯 더욱 정성으로 열심으로 임하기로 했습니다. 씨앗부모 방송 6회에 아이들과 함께 걷는 길에서 정예휘님께서 소개해 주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라는 찬양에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요즘 이 찬양의 가사가 제 기도가 되고 있습니다. 일상의 의미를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충성으로 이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뜻이 나의 꿈을 통과하여 이루어짐을 감격하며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내 모습 속에서 감히 보일 것 같지 않았던 예수님의 모습이 조금씩 보여질 것입니다. 성령님의 권능이 나에게 능력을 주셔서 이 일들을 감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꿈꾸는 시간, 또 충성을 다하는 시간, 의미를 회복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원초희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집 패밀리 스쿨 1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통박사 조병호 박사님의 통성경학교에서 배우는 제사장 나라 이야기 중 제사장 나라는 민족 사이에 평화가 있는 나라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꿈 제사장 나라 언약을 맺으실 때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모든 민족, 모든 나라를 말씀하십니다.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에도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하시며 모든 족속을 말씀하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만들고자 하시는 제사장 나라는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을 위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 되었던 곳에서 나와 앞으로 세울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법을 주셨고, 그 법을 통해 하나님께서 꿈꾸신 제사장 나라는 하나님의 용서가 있는 나라, 이웃 사이에 나눔과 거룩이 있는 나라에서 더 나아가 민족 사이에 평화가 있는 나라가 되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민족 사이에 평화가 있는 나라가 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법을 주셨습니다. 첫째, 제사장 나라의 사방 경계를 정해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아직 광야에 있던 그들에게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될 것을 말씀하시면서 동서남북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다고 정해주셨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그리고 또 말씀하시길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 나라의 법과 규례를 잘 준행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 땅에서 배부르고 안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때 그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힘과 부유함은 제사장 나라 사명을 위해 주신 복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만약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을 기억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 힘으로 주변 나라들의 경계를 넘어 제국이 되면 더 이상 민족 사이에 평화를 줄 수 없는 나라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 사방 경계를 정해주셨고 그들이 흉년이 들어도 혹은 부유해지고 군사가 많아지더라도 그 땅의 경계를 넘지 말 것을 법으로 정해주신 것입니다. 둘째, 거류민을 자기같이 사랑하라. 제국은 자기 민족만이 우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성전을 통해 빼앗은 나라 백성들을 노예로 삼아 학대합니다. 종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다른 나라에 사는 거류민이 무엇인지, 그동안 애굽 땅에서 살면서 온몸으로 경험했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때 그 땅에 거류하는 다른 나라 사람들, 즉 거류민에 대해서 자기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나은 자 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제국에서는 주인과 노예이지만 제사장 나라에서는 모두가 똑같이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자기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나라 법을 통해 모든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 민족 사이에 평화가 있는 나라로 세워지고 이루어가길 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5살 우리 자녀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규현아, 패밀리 스쿨 하자.
네.
규현아, 엄마가 오늘 퀴즈 낼게 맞춰보세요.
네. 네.
자, 첫 번째.
네.
이 세상에 나라들이 많은데 그 나라들 중에서 욕심 많고 힘세서 다른 나라를 빼앗으려고 하는 나라들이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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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나라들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제국.
두 번째 문제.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제국을 기뻐하지 않으셔.
네. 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국이 아니라 이 나라를 만들어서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고 싶으셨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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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나라는 사랑이 많고 아주 복된 나라야.
네. 네. 네.
무슨 나라일까요?
제사장 나라.
자, 그러면 이 제사장 나라는 어떤 나라인지 엄마가 5가지로 얘기해줬지?
네. 네.
한번 해보자.
네.
첫째, 제사장 나라는
첫째, 제사장 나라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시작한 나라.
유월절. 둘째, 하나님의
둘째, 하나님의 용서가 있는 나라.
셋째, 이웃 사이에,
셋째, 이웃 사이에 나눔과 거룩이 있는 나라.
넷째, 민족 사이에,
넷째, 민족 사이에 평화가 있는 나라.
다섯 번째, 장자와 성.
다섯 번째, 장자와 성전으로 이끄는 나라. 네.
오늘은 네 번째, 민족 사이에 평화가 있는 이야기해 줄게.
네. 민족 사이에 평화가 있는 나라. 네.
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하고 제사장 나라 약속을 맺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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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니.
세계는 온 세상에게.
네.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것을 다 만드셨지.
네. 네.
그러니까 온 세계는 다 누구 거야?
하나님 거.
응, 하나님 거지.
네.
하나님의 소유야.
네.
우리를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몰라.
왜요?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보지를 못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해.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타까우셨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냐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라고 하시면서 세상 모든 나라들에게 하나님을 전해줄 수 있는 한 나라를 만드셨는데 그 나라가 바로 제사장 나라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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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슨 나라?
제사장 나라.
제사장 나라는 모든 민족을 위한 한 민족이야.
네. 네. 네.
제사장 나라는 모든 민족을 위한
제사장 나라는 모든 민족을 위한 한 민족.
한 민족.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장 나라가 제국이 되지 않기를 원하셨어.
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나라에 너희들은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시면서 법을 주셨어.
네.
뭘 주셨다고?
법.
우리 집은 여기에서 여기까지예요 라고 이렇게 경계가 있어.
네. 네.
자, 엄마 집은 여기,
하나,
규현이 집은 어디? 거기야?
네.
그러면 보자. 자, 엄마 집하고 규현이 집하고 여기 이렇게 경계가 있어.
네.
여기를 넘어가면 돼, 안 돼?
안 돼.
여기까지는 내 땅 하고 이렇게 선을 긋는 거를 경계라고 해. 뭐라고 한다고?
경계.
경계라고 해.
네.
그러면 우리 집을 지을 때도 경계가 있는 것처럼 이 나라와 저 나라 사이에도 여기는 넘어오지 맙시다.
네. 네.
여기는 우리나라예요. 선을 그어놓은 걸 뭐라고 한다고? 경계라고 해.
네.
그런데 제국들은 자꾸 이 경계를 어떻게 하는 거야?
네. 넘어가.
넘어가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나라의 법으로 뭘 정해 주셨냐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지금 나라를 만들 그 땅은 가나안 땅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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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 땅에 들어가서 이제 나라를 만들 건데 그 나라의 땅은 동쪽, 서쪽, 남쪽, 북쪽, 동서남북해서
네.
사방에 이 땅에 선을 그어주셨어.
네. 네. 네.
경계를 그어주셨어.
네.
너희가 차지할 땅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가나안 땅에 경계에 그으셨어.
네.
그래서 너희가 가서 차지할 땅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라고 정해주셨어.
네. 네.
이제 제사장 나라는 살면서 이 땅의 경계를 넘어가면 될까요?
네. 네. 네.
안 될까요?
안 돼요.
넘어서 다른 나라에 공격해서 빼앗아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경계를 넘어서면 다른 민족에게 평화를 줄 수 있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평화가 깨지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나라 백성들에게 이 경계를 넘어가지 말라고 하셨어.
네. 네. 네.
이 제사장 나라만 잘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모든 민족을 위해서 이 제사장 나라를 만드셨고, 그래서 반드시 이 제사장 나라는 어떤 나라가 돼야 되냐면 민족 사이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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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족 사이에 평화가 있는 나라.
평화가 있는 나라가 되어야 돼.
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되기를 원하셨어.
네. 네.
알겠니?
네.
처음 패밀리 스쿨을 시작할 때는 5분이었지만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는 5살 규현이도 15분 정도 하게 됩니다. 해서 들려드리고 있지만 실제로 가정에서 할 때는 성경 속 처음 듣는 단어들, 이름들은 아이들과 여러 번 반복해서 들려줍니다. 경계라는 단어, 거류민이라는 단어가 어려운 단어이지만 무슨 뜻인지 쉽게 풀어주면서도 동시에 성경 속 단어들을 그대로 이야기해 주려고 합니다. 이미 아이들은 공룡 이름 같은 더 어려운 단어도 척척 외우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예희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어요? 여러분을 만나 행복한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시가 있어 소개하고 싶습니다. 민혜숙 사모님의 시입니다. 내가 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했을 때 참 많이 노력해야 했습니다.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서. 내가 나의 사랑으로 남편을 사랑했을 때 참 많이 울어야 했습니다. 남편을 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내가 나의 사랑으로 아이들을 사랑했을 때 참 많이 화를 내야 했습니다. 아이들을 잘 키워야 한다는 욕심 때문에. 내가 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했을 때 참 많이 참아야 했습니다. 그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윤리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더 큰 사랑으로 사랑을 하니 사랑하는 일이 쉬워졌습니다. 사랑하는 일이 기쁨이 됩니다. 사랑하는 일이 감사가 됩니다.